105번 보겠습니다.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다 그랬는데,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다. 이런 문제는 결국은 진리 집합으로 따지면은 어떤 관계를 말하냐면은 진 부분 집합을 의미합니다.
네.
맞죠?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이렇게 합시다. <clears throat> P라고 이름을 붙입시다. 얘를. 그럼 A 플러스 B, 그 다음에 는 절대값 A 마이너스 B라고 하고, Q의 후보가 1, 2, 3, 4, 5라고 할 때 얘이기 위한이니까 주어가 Q거든.
네. 네.
맞죠?
네.
아, 이것도 얘기합니다. 주어를 주의하셔야 돼요. 알겠죠? 이 문제는 지금 주어가 Q입니다. Q. 오케이? 다음 중 얘이기 위한 필요 조건. 그러니까 Q가 얘이기 위한 필요 조건.
아,
이지만 충분 조건은 되지 마시오.
네.
니까 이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집합으로 따지면은 Q 집합이 P 집합보다 커야 되는 거고 P랑 Q가 같아서는 안 됩니다.
네. 네.
이해됐어요? 이런 거는 주어를 주의해 주셔야 된다. 자, 그러면은 1번부터 볼게요. 그럼 1번을 보기 전에 우리가 P를 먼저 해볼게요. 이런 거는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. 뭘 알고 있는데? 순서상 이용하자고 쌤이 맨날 강조하는 거죠.
네.
맞죠? 그럼 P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를 순서상으로 먼저 한번 표현해 봅시다.
네.
어떨 때 이게 같아지던데?
0, 0.
아, 0, 0 있고 또 0, 0밖에 없나요? 2, 0 이런 거 어떻노?
아, 2, 0. 네.
그 다음에 0, 1 이런 거 어때요?
아, 네.
되죠?
네.
맞습니까? 그러면 지금 쭉 봤을 때는 A 또는 B가 0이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데 그런 것 같네.
네.
맞죠? 만약에 뭐 2, 1 뭐 이런 거 다 안 될 거 아니야.
네.
맞죠? 그러면 P는 뭐 이런 종류의 값들이다. 그럼 P가 Q의 진부분 집합이 되도록 하는 Q를 찾으라는 겁니다.
네.
1번. 1번에서 뭐라 했어요? A 곱하기 B가 1보다 작아라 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이거 우리가 나타내 보면 일단 0, 0 이런 거 다 되죠.
네.
2, 0 이런 것도 되고 0, 1. 왜냐하면 얘들은 싹 다 곱하면 얼마 될 거니까?
0, 아, 0, 네.
0 될 거니까. 0 될 거니까.
아,
맞죠? 이거 되잖아. 맞죠? 그러면 일단 P에 속하는 원소가 요건 다 됩니다.
네.
근데 Q 안에는 다른 거 어떤 것도 될 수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2분의 1, 2분의 1 이런 거 되나 안 되나?
아, 돼요.
되잖아.
네.
맞죠? 이게 Q거든요, 지금.
네.
오케이? 그럼 P는 Q의 부분집합이 됩니까? 안 됩니까?
돼요.
되죠.
네.
그리고 P랑 Q는 같지 않죠.
네.
그럼 답은 1번이겠네.
음, 네.
맞습니까? 오케이? 근데 이 문제는 워낙 어려운 문제니까 답은 1번 같지만 2번, 3번, 4번, 5번도 쭉 한번 볼게요.
네.
자, 이러지 말거라. 이제 단축키가 좀 생각이 나네. 아. 자, 2번에서는 뭐라고 했냐니까 A랑 B가 같다 그랬어요.
네.
그러면 이거는 볼 것도 없지. P가 Q의 부분집합이 될 수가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없잖아. 지금 2,0 이런 거 여기 안 들어가거든.
네.
맞죠? 됐고. 그 다음에 3번. 3번에서는 A 곱하기 B가 0 되라. 3번에서는 A 곱하기 B가 0 되라 그랬거든.
네.
그럼 뭐 해야 되노? 0, 0, 2, 0, 뭐 0, 1 이런 거 다 되거든.
네.
근데 둘이 어떻게 돼버려요?
같아져.
같게 돼버리죠. 이것 때문에 안 돼요. 오케이?
네.
그럼 나머지 그만 보겠습니다. 정답은 1번. 됐죠?
네.